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소변을 참으면 병난다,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수님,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전립선 질환, 전립선 암에 대한 세부 전공을 했는데 교수님 세부 전공은 배뇨장애시잖아요.
예, 예.
정말 큰 병원에서 정말 많은 환자 보시고 또 연구도 많이 해오시고 후학도 많이 양성하셨는데 정말 우리나라 배뇨장애 세부 전공의 산 증인이시기도 하고 큰 거목이신데 배뇨장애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 배뇨장애라는 게 좀 뭐 어떤 건지.
물론 저희 선배들도 많고요. 그 선배님들이 시작을 하셨다면 저도 거기다 가담을 해서 배뇨장애라는 분야를 여러 환자분들께, 일반인들께 알리는 역할을 많이 해서 왔죠. 배뇨장애라는 말을 옛날에는 사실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요실금이란 말도 잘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최근 한 이십 년 내에 환자분들께 많이 저희가 홍보를 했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많이 아시고, 어, 제가 요실금이 있습니다 하고 찾아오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배뇨장애의 대표적인 질환들이 어떤 질환들이 있을까요?
전립선 비대증이 제일 많죠. 그 다음에 방광의 수축력이 떨어져 있는 분, 그래서 소변을 잘 못 보시는 분, 그 다음에 또 방광이 너무 과민해서 막 지멋대로 수축한다든가, 과민성 방광 그런 것도 있죠.
과민성방광.
그 다음에 요실금은 여러 가지 종류의 요실금이 많지만 그 요실금 중에서도 기침하고 재채기할 때 소변 나오는 특히 여자분들에서 그런 요실금도 있고, 참지 못해서 지려버리는 그런 요실금도 있습니다.
소변과 관련된 모든 증상이 사실 배뇨장애 영역인 거죠.
그렇죠. 예, 예.
거기에 가장 많은 연구해 오시고 제자도 많이 길러내시고 그러셨는데 또 하나 요즘에 소변을 차면 아랫배가 아프다고 하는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예.
그런 게 간질성 방광염?
예, 간질성 방광염.
네. 올바른 진료하고 치료는 어떤 게 이루어지나요?
예. 간질성 방광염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방광에 소변이 차면은 통증을 느끼고 그 소변을 보고 나면 그 통증이 가라앉는 분들, 그런 분들을 우리가 간질성 방광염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분들 중에서 내시경을 보면은 우리 위궤양 같이 방광에 궤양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방광에 소변이 차면은 궤양이 있고 그 소변은 굉장히 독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궤양이 있는 부분으로 뚫고 들어가면 얼마나 환자분들이 아프시겠습니까?
방광벽이 헐어 있는 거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내시경을 보면은 그런 궤양이 있는 분들을 저희가 간질성 방광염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다른 부류가 있습니다. 증상은 똑같은데 방광에 그런 궤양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우리가 방광통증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는 그 두 가지 병이 같은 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많은 연구를 해보니까 약간은 그 기원이 좀 다르다. 하지만 방광 내의 증상은 비슷해서 방광이 차면 통증이 오고 소변을 보고 나면은 그 통증이 좀 더 가라앉는 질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치료도 어렵고 만성적으로 환자분들이 고생하시잖아요.
네.
배뇨장애를 주로 전문으로 하시고 이렇게 전공하신 선생님들께 진료를 잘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치료가 어려운데 연구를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어떤 연구를 주로 많이 하셨는지요?
예, 예. 처음에는 이 간질성 방광염에 궤양이 있는 분들을 어, 수술을 해보면은 문제는 그 궤양을 제거하면은 환자분들의 증상은 정말 좋아집니다. 하지만 이게 재발을 많이 합니다. 제 데이터에 보면은 육 개월에 이십 퍼센트, 일 년에 삼십 퍼센트가 재발합니다. 물론 약물을 넣어서 좀 재발을 방지하는 방법도 있지만 좀 어떻게 근본적으로 이 방광을 좀 개조해 볼까 하는 그런 의미로 어, 제가 줄기세포 치료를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시작을 했고, 그 임상 연구가 일 차 끝났고 아마 앞으로 이 차 임상 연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거기에 또 supervising 해주고 계신 거죠.
예, 예. 제가 또, 어, 대학에서 나와 있긴 하지만 제 후배 교수가 진행하고 있고 지금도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간질성방광염 같은 경우는 제대로 된 진료를 받고 관리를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교수님.
그렇죠. 간질성 방광 환자분들 중에서 이 생활요법도 많이 중요하죠. 특히 음식 같은 거를 또 잘 조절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운 거나 신 걸 드시면은 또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그렇다고 전혀 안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은 좀 절제하시는 정도로 저희가 권유를 하고 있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간질성 방광염과 방광통증 증후군이 좀 다른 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방광통증 증후군은 내시경을 봐도 궤양이 없지만 방광에 내시경을 할 때 물을 채울 때 통증을 호소하고 점막하 출혈이 되는 이런 증상 혹은 이런 소견들을 보여야지 그렇게 진단할 수 있는데, 요즘은 일부에서는 이걸 너무 과하게 진단을 해서 당신도 방광통증 증후군이다, 간질성 방광염이다 이렇게 너무 많은 진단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걱정을 하고 저한테 찾아와서 아, 당신은 그게 아닙니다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고 거기에 따른 치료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또 들었고, 마지막으로 배뇨장애 질환을 겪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알려주시고 싶은 건강관리법이라든지 유념하셔야 되는 생활습관 같은 게 있다면.
아, 예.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소변을 참으면 병난다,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물은 적당히 마시는 게 제일 좋고요. 예를 들어서 비뇨기계 병 중에서 결석을 앓고 있다든가 그런 분들은 좀 물을 더 많이 마셔야 되고, 방광염이 자주 재발하시는 분, 그럼 물을 좀 많이 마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물은 적당히 마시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소변을 참으면 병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소변은 참아서 모아서 보는 게 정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네 번에서 여섯 번 보는 게 정상인데 어떤 분들은 열 번, 스무 번, 열다섯 번 보면서도 나는 그냥 그렇게 간다고 그냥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소변은 참으면 병나는 게 아니고 참아서 모아서 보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소변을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소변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 또 다른 방법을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변을 일단 잘 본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관리가 중요하다 네.
네, 예.
해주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뵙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